너 저주 걸렸나 봐. 근데 애기 됐는데 징그럽다.
왜?
손발은 안 좋고 저주인가 봐. 야, 근데 너 애기 모습하고 목소리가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. 말하지 마. 징그러워. <laughs>
마셔봐. 진짜 맛있어.
야, 근데 너 말할 때마다 빨간색 빛이 든다.
빨간색 빛이 나와?
오, 야, 나 알았어.
뭐가?
너 거짓말하잖아. 네 몸에 빨간 색깔이 빛이 나.
아니야, 맛있어.
어머, 또 빨간불.
아, 사실 샘물 맛없어.
야, 파란불. 왜 아까 거짓말했어?
거짓말 안 하면 파란물 돼?
맞는 말하면 파란불이 반짝이거든?
응.
거짓말하면은 빨간불이 반짝여. 나 저주 걸렸나봐.
그, 같이 저주 걸리자, 그러면.
어떡해? 야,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. <laughs> 산 사람은 살아야지.